자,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2차 방정식을 풀 건데, 자, 필수예제 13번은 먼저 일단 하나는 1차고 하나는 2차인 녀석을 먼저 한번 해볼 거야. 예.
인수분해는 이거.
얘는 이제 1차, 1차와 2차 이렇게 이제 연립방정식이 나온 걸 한번 볼 건데, 자, 1번, 2번 둘 다 비슷한 녀석이라 뭐 2번 한번 풀어볼게요, 그냥. 예, 2번. 자, x-y는 4라는 식이 있고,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2xy 더하기 y제곱은 4라는 이런 식이 있습니다. 얘는 물론 좀 더 쉽게 푸는 방법도 있긴 한데 그냥 아주 기본적인 방법을 적용시켜서 한번 풀어볼게. 자, 얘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은 기본적으로 1차식을 이용해서 대입법을 써주는 방법을 해주면 돼요. 대입법. 자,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이제 연립방정식 풀 때 가감법, 대입법 두 가지 배웠지, 그지? 그 중에 대입법은 뭐였어? 대입법은 1차식을 한 문자에 대해서 풀어준다. 얘를 y는으로 풀어주면 어떻게 돼요? y는 x-4 이렇게 되죠, 그죠? 이렇게 나온 y를 밑에 식에다가 대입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죠? 승원아?
네.
어디를 보고 있니?
선생님 보고 있습니다.
칠판을 봐야지. 자, 요렇게 y 자리에다가 x 빼기 4를 넣어가지고 식을 써준대. 여기서 조심하는 거는 y 자리에 통째로 x 빼기 4를 넣을 때는 항상 뭘 쳐줘라? 가로를 쳐줘라. 우리 수학에서 항상 중요한 거는 통째로 모으고 대신에 뭐를 대입할 때는 일단 가로를 쳐줘야 돼요. 그래야 계산 실수가 안 나온다. 이거 안 해가지고 계산 실수하는 애가 매일 한 명씩은 꼭 나오더라고. 오늘도 앞반에서 한 명 나왔었는데. 예. 자, 그래서 이런 걸 반드시 지켜서 풀어라. 자, 이제 전개시켜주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더하기 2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얘는 2차 완전제곱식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은 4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x제곱 2x제곱 x제곱이니까 4x제곱 마이너스 16x. 자, 이거 이항시켜주면 더하기 12는 0. 자, 그럼 양변을 4로 나눠준 다음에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x-1, x-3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0이니까 따라서 x값은 얼마?
1, 3.
1이거나 또는 x값은 3이 되는데, 그럼 x값이 1일 때 y값은 얼마예요? 여기다 대입시켜주면 됩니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x값이 3이면 y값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xy의 쌍이 이렇게 이제 두 쌍이 나오게 된다 라는 겁니다. 요게 해요. 이해되나요? 자, 따라서 1차랑 2차랑 연립방정식을 풀 때는 1차를 대입법을 이용해가지고 풀어준다라고 생각해주면 됩니다. 얘는 안 어려운 거니까 넘어가서 다음 장 필수예제 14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필수예제 14번은 이제 2차와 2차예요. 네.
부정방정식이지.
자, 필수예제 14번은 2차 방정식과 2차 방정식을 이제 연립할 건데, 자, 근데 얘는 아무데나 다 풀 수 있는 게 아니야. 여기부터 이제 어려워지니까 잘 들으세요. 2차와 2차는 풀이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먼저 첫 번째는 제일 쉬운 거는 뭔가 하니까 2차식 둘 중에 하나가 인수분해가 가능한 케이스예요. 인수분해가 가능한 케이스. 요게 제일 쉬운 케이스입니다. 자, 요 케이스가 이제 필수예제 14번에 있는 문제인데, 그래서 필수예제 14번 문제 중에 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1번을 풀어볼까? 2번을 풀어볼까? 역시 2번을 한번 해봅시다. 자, 2번 문제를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제곱은 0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거는 x제곱 더하기 2y제곱은 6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는 0 형태로 만들었을 때, 는 0으로 만들었을 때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봐야 돼. 밑에 식은 6을 이항시켜서 x제곱 더하기 2y제곱 빼기 6은 0으로 만들었을 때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위에 식은 지금 는 0으로 된 상태에서 여기 인수분해가 되지.
됩니다.
아, 그래서 요게 인수분해가 가능한 케이스구나. 요 녀석이 인수분해가 가능한 식이구나. 그럼 인수분해를 합시다, 일단. 얘 인수분해 주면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2y 더하기 x 더하기
x 마이너스 2y랑 x 더하기 y를 곱해서 0이 되잖아, 그지?
y
자, 요걸 첫 번째 식이라고 놓으면 첫 번째 식의 결과, 첫 번째 식이 이렇게 나와요. 자, 그럼 첫 번째 식의 결과는 x가 2y이거나 또는 x가 마이너스 y거나 이렇게 나오지, 그지?
y 마이너스 y
그럼 얘네들은 이제 1차식 두 개가 된 거야. 그래, 안 그래? 그럼 이제 1차 요 상황일 때 요거를 만족시키는 거, 요 상황일 때 요걸 만족시키는 거 이렇게 두 번 풀어주면 돼요. 대입법을 써가지고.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제 1차, 2차 이렇게 인수분해 첫 번째 유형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경우로 x가 2y인 케이스를 한번 생각해보자. 자, 그럼 이번엔 x자리 2y를 통째로 집어넣으면 가로를 쳐야겠죠? 자, 2y 전체의 제곱 더하기 2y제곱이 6이다. 요걸 풀어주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4y제곱이고 2y제곱이니까 얘는 6y제곱이 되겠지? 따라서 6y제곱이 6이니까 따라서 y값은 어떻게 돼요?
y는 얼마 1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고, 그럼 그때 x값은 어떻게 될까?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y에 두 배 해준 게 x니까. 그죠? 따라서 얘는 순서상을 생각해주면 x가 1이면 y값이 1이 나오고 x값이 2면은 y값이, 아이고, x값이 2면은 y값이 1이 나오고 x값이 마이너스 2면은 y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요렇게 이제 두 쌍이 나오게 됩니다.
이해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우 x가 마이너스 y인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럼 밑에 식에다가 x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써봅시다. 그럼 마이너스 y 전체 제곱 더하기 2y 제곱은 6 이렇게 되니까 얘는 3y 제곱이 6이 돼서 y 제곱은 2가 되겠죠? 그럼 y 값은 어떻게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오겠어요. 자, 그럼 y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면 x 값은 마이너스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죠. 그죠? 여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자, 요런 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한다? 복부호 동순. 그러니까 부호가 이렇게 두 개가 중복돼서 있을 때는 같은 순서끼리 쌍을 이룬다라고 생각해주면 돼요. 따라서 x값이 루트 2면은 y값은 얼마가 나와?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온다는 얘기고, x값이 마이너스 루트 2면은 y값은 얼마가 나와요? 플러스 루트 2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자, 요렇게 쌍을 지어서 총 쌍이 몇 쌍이 나와요? 그럼?
냈어.
네 쌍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연립 2차 방정식은 2차, 2차 연립 방정식은 근이 보통은 4개가 나와요. 중근이 나오지 않는 이상 4쌍의 XY 쌍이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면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선생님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는 케이스는 어떻게 푸나요? 자, 요게 이제 어디 있냐면 요거는 우리가 이제 그 옛날에 선행진도 할 때 안 했었는데 요게 181쪽에 있습니다. 특강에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어렵습니다. 자, 여기에 별표를 좀 쳐놓고 지금부터 설명을 집중해서 잘 듣자.
16번하고 17번 해야 되잖아요.
좀 이따 할 거예요.
네.
네. 자, 공부는 이제 연관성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순서에 굳이 책의 순서에 목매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2차와 2차를 연립을 하는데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케이스야. 둘 다 인수분해가 안 되는 케이스인데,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은 이게 2차항 소거가 가능한지를 보면 돼요. 가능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자, 문제를 하나 볼게요. 거기 이제 특강 1번 문제 한번 봅시다. 특강 1번 문제. 자, 연립방정식이 지금 어떻게 나와 있는 거 하니까 3y제곱, 3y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5y는 4라는 식이 있고요. 밑에 식은 2y제곱 빼기 5x 더하기 3y는 9라는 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얘는 보니까 x제곱은 지금 안 보여요. 그죠? x제곱이 안 보이는데, 근데 이제 그럼 y제곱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좀 되냐면 y제곱을 가법을 이용해가지고 소거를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소거시켜주면 되겠어요? 이 첫 번째 식에는 2를 곱하고 밑에 식에는 양변 똑같이 3을 곱해주면은 6y제곱으로 y제곱의 계수가 맞춰지겠죠.
2, 3.
그죠? 자, 그런 다음에 변변 빼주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곱해서 다시 식을 써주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위의 식은 6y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10y는 8 이런 식이 나오고, 밑에 식은 6y제곱 마이너스 15x 더하기 9y는 27 이렇게 이제 식이 두 개가 나오겠죠.
4x 마이너스 10y 8.
자, 이번엔 변변 빼볼게요, 얘를. 자, 변변 빼보면은 6y제곱은 날라갑니다. 4x에다 마이너스 15x를 해주면 플러스 19x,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19x가 되겠죠?
19 Y
어? 아, 19y 미안. 19y. 그 다음에 8에다 27 빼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9가 되겠죠. 그죠? 요런 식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의 양변을 다 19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겠어? 결국은 x-y는 마이너스 2라는 1차식이 하나가 나오게 돼요.
X 마이너스 1.
자, 이 1차식과 요 2차식 두 개 중에 내가 원하는 거 하나랑 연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이제 대입법을 쓰기 위해서 x는으로 한번 풀어볼게. x는 그럼 y-1이 되니까 이 녀석을 어디다 대입시키는 게 편할까?
2.
위에 거에 해볼래요? 아무 데나 해도 상관없어요. 위에 거에다 대입시켜볼게. 그럼 위의 식의 y자리에 x자리에 y-1을 넣어봅시다. 그럼 3y 제곱 더하기 2배의 y-1 빼기 5y는 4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얘를 풀어보면은 3y 제곱 더하기 2y 빼기 5y 해주니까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2에다가 4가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될 거고, 양변을 3으로 나눠주면은 요렇게 정리가 되겠어요. 자, 인수분해가 되네요. y-2랑 y 더하기 1로 인수분해가 됩니다. 아, 따라서 얘는 y값이 2이거나 또는 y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y값 두 개가 나오고, 그럼 거기에 해당되는 x값을 찾을 때는 우리가 아까 대입법 썼던 식, 요 식에다 대입을 시켜주면 되겠어요. Y가 2면은 x값은 1이고요. y가 마이너스 1이면 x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두 쌍의 근이 나온다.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지금 보면은 여기 4를 이항시키거나 9를 이항시키거나 했을 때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인수분해 안 돼요. 는영으로 만들었을 때. 그래서 얘는 아까 전에 풀었던 방법으로 못 풀어. 자, 그럼 그 다음 방법을 생각해 보는데 혹시 2차항이 소거가 될까? 얘는 소거가 되죠. 그죠? 가함법 써가지고 없애보면 이렇게 1차식이 나와요. 그럼 나온 1차식과 둘 중에 아무거나 원하는 2차식 하나 찝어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해주면 됩니다. 자, 요게 이제 2차항 소거 가능한 케이스고요. 자, 세 번째로는 이 2차항 소거조차도 안 되는 케이스가 있어요. 2차항 소거가 안 되는 케이스에는 이제 뭘 소거해 줄 거냐면은 상수항을 소거시킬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기 요 문제가 이제 특강 2번에 나와 있어요. 특강 2번에 나와 있는데 특강 2번 문제도 한번 보자.
자, 일단 식이 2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20y 제곱은 16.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xy 마이너스 8y 제곱은 12. 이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자, 요 두 개의 식을 보니까 16을 이항시키거나 12를 이항시키거나 했을 때 좌변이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요. 그런다고 얘를 가감법을 써가지고 최고차항, 2차항을 다 소거시킬 수 있냐? x제곱을 소거시키면 y제곱이 남고요. y제곱을 소거시키면 x제곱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건 2차항이 소거가 안 돼요. 안 된다고 승원아! 졸지 말고. 여기 제일 어려운 거 할 때 졸고 있네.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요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자? 상수항을 소거시켜주자는 얘기야. 그럼 상수항을 어떻게 소거시키냐면은, 자, 요것들의 양변에다 똑같이 아까 제가 저기 가감법 쓸 때처럼 생각해가지고 적당한 수를 양변에 곱해서 상수항이 똑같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자, 그럼 16과 12의 최소 공배수를 생각해주면 되겠지? 얼마가 될까?
2.
얼마?
32.
30? 얼마?
32.
32예요?
아니.
12의 배수 중에 32가 있어? 아닌 것 같은데?
70.
16과 12의 최소 공배수.
96.
어?
96.
선생님한테 손가락질 하지 말고.
96.
아니에요. 야, 16과 12의 최소 공배수 48이죠.
48,
48. 그죠? 여러분들 최소 공배수 16과 12의 최소 공배수 찾는 법 이렇게 곱해주면 되잖아. 이거 중학교 때 배웠죠?
네.
배운 기억나요? 동진아, 배운 기억나나?
네.
최소 공배수 구하는 거?
네.
이거 기억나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최대 공약수, 여기 최소 공배수, 여기 다 곱해주면 최소 공배수. 뭐 까먹은 표정인데? 네. 기억해둡시다. 예. 그래서 상수항을 똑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위에 식에는 3을 곱해주고요. 밑에 식에는 4를 곱해줍니다. 4를 곱해야지 48이 되지. 자, 그럼 위에 식에 3 곱해주면 어떻게 돼요? 6x제곱 더하기 3xy 마이너스 60y 제곱은 48. 자, 그다음 밑에 식에다 4 곱해주면 4x제곱 더하기 4xy 마이너스 48에 32y 제곱은 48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럼 얘를 이제 변변 이렇게 빼줄 거야. 자, 변변 빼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xy 그 다음에 마이너스 28y 제곱은 0 이렇게 나오겠죠.
28y 제곱
그죠?
네.
자, 그럼 이렇게 놓고 나면 이제 얘가 인수분해가 돼요, 보통은. 예, 2차식이. 자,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될까?
2x 더하기 7y.
2, 1,
7y. 7y하고 마이너스 4y 하면 되죠.
7, 4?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네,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네.
밑에
따라서 얘는 2x 더하기 7y 그 다음에 x 빼기 4y를 곱해준 게 0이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2차 2차 연립부등식인데 우리 맨 처음에 배웠던 2차 하나가 이제 인수분해 되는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제 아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2분의 7y인 케이스 하나랑 그 다음에 x가 4y인 케이스 하나랑 해가지고 이거를 원래 있었던 두 개의 식 중에 아무거나 식 편할 것 같은 데다 대입시켜서 찾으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어떻게 푸는 건지 알겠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역시 근은 네 쌍이 나옵니다. 여기서도 쌍, 여기서도 쌍 해가지고 네 쌍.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조금 어려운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요게 이제 연립방정식 중에서 2차, 2차 연립이 이제 맨 세 가지 유형이 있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학교 시험이 쉽게 나오면 첫 번째 유형밖에 안 나와. 근데 이제 두 번째 좀 어렵게 나온 학교들은 두 번째 유형이나 세 번째 유형도 충분히 학교 시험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예, 특히 동명고 예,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잘 기억해 놓으세요. 경해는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사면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예. 요 정도로 이제 2차, 2차를 풀어주면 된다. 알겠죠? 자, 그러면 2차, 2차 푸는 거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자.
네.
일단
확인 체크.
아까 선생님이 여기 칠판에 적어줄 테니까 확인 체크 213번, 213번에 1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요. 네, 확인 체크 213번에 1번 문제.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던 그 이제 확인 체크 217번에 1번 문제랑 2번 문제. 얘는 두 개 다 연습을 해보도록 하자.
네.
각각 한 가지씩 유형들이에요. 네.
예.
각각 얘는 2차식이 하나가 인수분해 되는 케이스, 얘는 2차 항소고 되는 경우, 얘는 상수항소고에서 풀어야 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연습해 봅시다.